안녕하세요. 제이비클래스의 조은영입니다. 오늘은 4월 4일 월요일입니다. 네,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저번에 봤던 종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먼저 쌍용정보통신인데요. 얘 같은 경우는 일단은 보시게 되면은 오늘 음봉이 나왔는데 거의 하루 쉬었다 가는 느낌입니다. 오늘 보시게 되면 기준선 전환선이 1112원, 1089원, 네, 1090원이라는 얘기고 241선이 1042원에 있습니다. 근데 오늘 종가가 1110원인데, 예, 일단 전환선을 살짝 깨고 끝냈지만, 예, 거의 그 근방에서 끝났다 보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일단은 전환선 부근인 1110원에서 한 30% 살 수 있고, 기준선인 1090원, 그리고 241선에 1040원, 여기서 이렇게 30%씩 살 수 있습니다. 얘는 그래서 이렇게 나눠서, 예, 얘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이런 경우는 한번 쉬었다 가는 경우인데 이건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한번 지켜봐야 되겠고요. 만약에 매입하신다면 그 가격대에 분산으로 사시는 게 맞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EM 플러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EM 플러스 오늘 상한가 간데 저는 사실 이거를 했습니다. 얘는 그 금요일날 그 시외가가 6% 이상 올라서 끝났었는데, 그러면 4,900 얼마로 끝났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근데 그렇다라고 한다면 그 언더에서 한번 사볼만 합니다. 일단 시외가에서 그렇게 가면은 그걸 한번 넘겨주거든요. 저는 그래서 4,860원, 4,600원 이렇게 해서 풀매수는 아니고요. 예, 진짜 조금만 사봤습니다. 사봤는데 얘가 저는 4,900 얼마 오길래 저는 한 3. 몇 프로 돼서 그냥 털고 나왔는데 5,000원 선을 깨더니 그냥 이렇게 쭉 올라가서 오늘 결국에 상한가로 마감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 제가 웬만해서는 뭐 한 1, 200주라도 남겨놓고 나오는데 그냥 요즘에 제가 좀 신경 쓸 일이 많아갖고 그냥 나왔는데 좀 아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같은 경우는 하여튼 그렇게 결과가 나왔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네, 지금 그 다음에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보드가 잘 안 먹네요. 요즘에 컴퓨터가 좀 말썽인데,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아이엔지 같은 경우도 저번에 기준선 전환선을 먹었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사보자 그랬는데, 얘 같은 경우는 오늘도 시그널이 들어왔죠. 왜냐면은 기준선 전환선 241선 오늘은 3개 선을 같이 먹으면서 끝났습니다. 기준선 전환선이 위로 올라왔죠. 예, 그 485원, 494원, 시가가 456원이었기 때문에 지금 기준선 전환선 그 범위 안에 있는 거 알 수가 있고요. 종가가 563인데 241선은 531에 있으니까 먹어줬죠. 원래는 기준선 전환선이 436, 445였는데 오늘 올라오면서 바뀌었습니다. 이것도 다시 한번 노려볼 수 있다. 내일, 예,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미래아이엔지 오전에 좀, 요것도 한번 봐야지 했는데, 뭐 저는 어차피 두 종목은 같이 안 하고 한 종목으로만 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뭐였죠, 종목이?
예, 이게 종목이 하도 많이 저는 자주 바뀌잖아요. 그래갖고 네, 이렇게 자주 보지를 못합니다. 네. 오늘 또 컴퓨터가 좀 여러 가지로 문제가 있습니다. EM 플러스, 예, EM 플러스였죠. 그 다음에 이수앱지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수앱지스는 여기 보시다시피 지금 여기 121선을 터치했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이게 목표가를 터치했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오늘은 뭐 그렇게 흐름은 좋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뭐 살 수 있는 위치라기보다는 예, 좀 일단 관망해야 되는 위치에 있고요. 얘 같은 경우는 만약에 매수를 하신다라고 한다면 기준선 전환선이 거의 7460원, 7565원 이렇게 겹쳐 있기 때문에 거의 이 근방에 뭐 볼린저 상한선도 있고 하니까 저 근방에서 사는 게 맞겠죠. 예. 그래서 저 가격대에서 나눠 사는 게 맞고요. 이수앱지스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본느인가요? 네, 본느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느도 하루 쉬었다 가는 느낌이죠. 얘 같은 경우도 241선 터치하고 왔고, 얘도 어쩌면 목표가 도달했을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네, 어찌됐든 뭐 얘 같은 경우도 뭐 기준선, 전환선 그 근방에서 지지받아줄 때 뭐 거기서 살 수도 있고요. 지지를 안 받을 때 산다라고 한다면 30%씩 나눠서 살 수 있는데, 얘도 볼린저 상한하고 기준선 전환선이 겹쳐 있기 때문에 거의 그 근방에서 살 수 있습니다. 본느 같은 경우도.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하이로닉. 하이로닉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 제가 그때 얘는 이렇게 선을 다 뚫고 올라왔기 때문에 위에 저항이었기 때문에 움직임이 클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얘는 뭐 오늘 13. 몇 프로도 갔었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네, 고가가 어쨌든 종가도 7.48로 끝났기 때문에 얘는 굉장히 좋았던 종목이죠. 근데 사실 금요일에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이수앱지스 빼놓고는 다 2에서 5% 이상 가졌습니다, 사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무슨 종목을 들어갔던. 이수앱지스 빼놓고는 7개 중에 8개 중에 7개가 다 갔습니다. 이 보실 또 마니커도 마찬가지죠. 오늘 4% 이상 올라가고 끝났잖아요. 얘는 또 이렇게 갭이 있기 때문에 얘는 좀 올라갈 것이다 라고 봤고요. 얘도 좀 괜찮은 종목이었습니다. 예, 얘는 뭐 한때 6%대까지 갔었지만 결국엔 4%대로 마감되는 모습을 보여줬고, 이렇게 시그널 나온 종목들은 대부분 웬만해서는 가줍니다. 오늘처럼 장이 좋으면 더 잘 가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새로운 종목 볼게요. 예, KEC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선을 많이 먹었습니다. 일단은 예, 기준선 전환선이 3215, 3312, 시가고 종가가 3,090원과 각 3,410원이기 때문에 그 사이에 기준선 전환선 있잖아요. 근데 여기 지금 얘네가 지금 뭐야, 우리가 밥으로 친다면 지금 60일, 121선은 반찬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선도 좀 이렇게 두 개 정도 반찬으로 들어와져 있고 볼린저 상한선도 들어와져 있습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좀 좋습니다. 요 위에가 좀 뚫려 있잖아요. 요런 것들은 한번 노려볼 만하다라고 보여집니다. KEC 같은 경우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 한번 내일 뭐 시간외 거래가 얼마 정도 되는지 한번 보시고요. 내일 한번 해볼 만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양철관, 얘도 비스무리하죠. 예, 얘 같은 경우는 121선까지만 반찬으로 먹어줬고, 일단 선 두 개인 기준선 전환선 먹어줬죠. 그리고 볼린저 상한. 얘 240선 한번 찍고 왔기 때문에 일단 좀 요거를 내일 바로 다시 시도할 수도 있겠지만, 기준선 전환선 한번 지지 테스트하고 이렇게 갈 확률도 있다. 동양철관 같은 경우는. 예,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거래량은 좀 많이 터져줬습니다. 예, 4,900만, 5천만 주 정도 터져줬기 때문에 뭐 얘가 1,370원이지만 뭐 13,700원이라고 10배 저거 하고 거래량을 10분의 1로 줄여도 500만 주면 적은 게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도 슬슬 입김이 올 때, 입질이 올 때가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대창. 대창은 이전에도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예, 대창은 우리가 언제 했나요? 이때 했죠, 이때. 이때 했었는데, 요러고 요러고 결국에는 단기적으로 볼 때 많이 올라갔었어요. 그죠? 이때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이때 이후로 많이 올라갔고. 예, 또 여기서도 시그널이 있었죠. 이때 말씀드렸나? 하여튼, 제가, 이때가 맞는 것 같아요. 좀 오래됐어요. 이때도 한 번 더 있어갖고 또 말씀드린 것 같은데, 네, 얘 같은 경우는 뭐 그 다음날 그래서 뭐, 좀 가다가 말았는데 여기서 이렇게 받쳐주면서 결국에는 오늘은 선을 3개를 먹어줬습니다. 아무래도 선 2개보다는 선 3개가 더 좋고요. 일단은 선 3개를 먹었을 때, 제가 그때 말씀드린 게 이때가 아니라 요때다. 예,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진 않았는데 요때인데 하여튼 간에 그 다음날에 어쨌든 갭상승으로 시작해서 2.58 시작해서 고가가 3.44, 네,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었죠, 충분히. 이번에도 선 3개 먹었기 때문에 한번 해볼만 하다. 사실 저는 이거 좀 언제 했지? 여기에 좀 장기선이, 사실 얘가 장기선이 1980원에 있거든요. 1980원에 있어갖고 요 근방에 왔을 때 좀 사갖고 그냥 이날인가 팔았던 것 같아요. 예, 팔고 그냥 재미없길래 나왔는데 오늘 다시 확실한 시그널이 나와줬죠. 3개. 예, 기준선 전환선이 2162, 2132 각각 그렇게 되고요. 241선도 2168 다 그 근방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도 한번 이제 시외가 보고 한번 사볼만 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대창도. 예, 뭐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대창. 그 다음에 드래곤플라이. 이건 근데 상한가 같네요. 상한가 같은 종목인데 뭐 어찌됐든 얘도 선 3개를 먹었으니까 뭐 잡을 수 있는 부분 한번 잡아보시고 내일.
예, 만약에 얘가 등가에서 시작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전 기준가 뭐 2690원 오늘 종가가 내일 기준가 되잖아요. 내일 기준으로 볼 때 기준가에서 시작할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경우가 온다면 한번 시도해 볼 만하다. 얘도 지금 뭐야 기준선 전환선 240선 다 먹었는데 61선과 볼린저 상한선의 반찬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한번 해볼 만하다. 그 다음에 오하임엔디. 얘 같은 경우는 241선하고 전환선이 먹었습니다. 우리가 사는 기준이 일목균형표의 기준선, 전환선, 그리고 장기선인 241선, 이평선 이렇게 보잖아요. 그 중에 셋 중에 두 개는 먹어주면 우리가 매수 시그널로 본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지금 그거에 해당되고요. 그래서 오하임엔디 같은 경우는 근데 여기 그 볼린저 상한선을 만약에 강하게 뚫을 때 들어가면 확실히 더 성공률이 높습니다. 예, 이 오하임엔디 같은 경우는 요 볼린저 상한선 때문에 밀려갖고 오늘 못 갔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볼린저 상한선을 강하게 뚫어줄 때 사는 게 오히려 안전할 수도 있다. 몇 프로 위에서 살 수 있겠지만, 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화성밸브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성밸브도 선을 3개 먹어줬습니다. 네, 비록 오늘 20% 넘게 오르긴 했지만 뭐 그거하고 상관없이 일단 우리는 위에가 얼마나 저항이 있냐 없냐만 보는 게 중요하잖아요. 어차피 2에서 5%만 수익을 내고 나올 거기 때문에 예, 그렇게 무리하게 할 필요도 없고요. 얘 같은 경우는 뭐 보시다시피 기준선 전환선이 6395, 6560, 244, 6734, 예, 다 시가하고 종가 사이에 들어가 있죠. 시가가 6,000원대 없죠. 예, 시가는 5,950원입니다. 그리고 종가는 7,100원인데 6,000원대 선들은 다 먹은 겁니다. 그러니까 기준선, 전환선, 볼린저 상한선, 241선 이렇게 다 먹어줬는데 어쨌든 우리가 주식으로 보는 예, 기준선, 전환선, 241선 다 들어갔기 때문에 요것도 굉장히 좋아 보인다라고 보여지고 있죠. 일단은 뭐 오늘도 이렇게 내일 노려볼 만한 종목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또 스스로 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뭐 찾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잖아요. 예, 어렵지 않기 때문에 뭐 예, 여러분 스스로도 찾아보시고, 그래서 위에 가능하면 저항선이 없고 혹시 무슨 선이 있는데 지금 우리가 뭐 일목균형 기준선, 전환선, 그리고 볼린저 상하한선하고 60, 120, 241, 7개 선을 그려놨는데 혹시나 요것 중에 하나를 터치를 했다, 딱 거기까지만 터치를 했다라고 한다면 그런 것들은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고요. 그런 것들을 피해서 하는 게 좋습니다. 예, 하여튼 그렇고요. 어차피 이거 그 차트 그리는 방법은 제가 항상 영상 말미에다가 제가 링크 걸어 놓기 때문에 그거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